까지 오셨는데 불가피하게 정치 현안 관련해서 뭐 한두 여쭙겠습니다. 오늘 서울고법에서 후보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관련 파기환송심 첫 공판기를 대선 이후로 연기했는데요. 관련해서 후보님 입장
후보님 이쪽으로 정, 저희 정면으로 예, 예, 예.
아, 그게 메인이에요? 나 카메라가 더 굵기에 이쪽이 메인인 줄 알았네요. 네. 음, 지금은 국민 주권을 실현하는 시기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국민이 현실적으로 주권을 행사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주권 행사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법원이 이 헌법 정신에 따라서 당연히 해야 될 합당한 결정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몇 분, 아까 먼저 해주셨죠?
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송승훈입니다.
네.
지난번에도 한번 여쭤봤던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대통령 임기 중에 뭐 재판 중지라든지 형사소송법도 개정안이 오늘 법사위 법안소위에서 처리도 되고 그랬었거든요. 혹시 이런 거는 좀 방향이 좀 달라질 수 있을지 후보님 입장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모든 일은 국민적 상식, 헌법적 원리에 따라서 순리대로 하면 됩니다.
네, 말씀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 와이티엔의 김다현 기자라고 합니다. 어, 상식을 방금 전에 말씀을 해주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헌법 팔십사 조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논란이 분분한데요. 여기에 대해서 후보님의 조금 더 구체적인 입장이 궁금하고, 나아가 일단 파기환송심 재판이 정지가 됐지만 만약에 대통령에 당선이 되신다면 그 이후에는 갖고 계신 재판들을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도 여쭙습니다.
하, 만사 때가 되면 그때 가서 판단하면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법과 상식, 국민적 합, 합리성을 가지고 상식대로 판단하면 되지요.
네, 저희 이 정도 질문할까요?
네.
저 질문 하나만 더. 경향신문의 장현주입니다. 그 이번에 이제 당 일각에서는 그래도 조희대 사- 대법원장에 대한 책임론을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이에 대해서 이제 후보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아, 뭐 저 자신이 법조인으로 수십 년을 살았고 또 앞으로도 영원히 법조인일 것입니다.
삼권 분립과 사법부 독립은 민주공화국을 바치는 매우 중요한 기본적 가치입니다. 절대 훼손돼서는 안 되지요. 이 사법권 독립을 위해서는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여전히 사법부를 신뢰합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렇듯이 모든 구성원들이 균질하지가 않습니다. 사법부 독립을 지켜내고 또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경계를 삼는 일은 반드시 필요한데 어떤 조치가 필요할지는 역시 아, 건전한 국민의 상식 그리고 구성원들의 치열한 토론을 통해서 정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반드시 지켜야 될 사법 독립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법부를 보통 인권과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라고 합니다. 보루라고 하는 말이 가지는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질문이 너무 많은데 딱 하나만 하고 정말 끝낼게요.
문학계 쪽
저 또 뜨겁기도 하시니까. 네. 네.
어, 그 이미 지난달에 문학계 관련한 공약을 내놓으셨는데요. 오늘 이런 일정 가지신 만큼 어, 가장 시급하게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문학계 관련 공약이라든가 아마 현안 문제가 있다면 좀.
대한민국은 문화 역량이 뛰어난 나라이고 우리 국민들의 문화적 소양도 매우 특출합니다. 김구 선생이 그 어려운 시절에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문화적 역량을 높이 평가하고 세계에 내놓을 문화 강국을 소망했습니다. 지금도 K 컨텐츠, K컬처가 전 세계인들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앞으로 우리가 산업으로 육성을 하고 우리 국민들의 중요한 일자리로 자리 잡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앞으로 문화산업 육성에 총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아마도 에이아이를 비롯한 첨단 기술산업, 그리고 앞으로 기후위기에 따른 에너지 전환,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아마 문화산업이 삼 대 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다음 일정 너무 밀려가지고요.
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네, 딱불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네.